안녕하세요. 말씀의검 에스더입니다. 오늘은 펄스 무브먼트의 설립자이자 복음 전도자 니콜 목사의 놀라운 사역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니콜 목사는 리셋이란 책의 저자인데 국내에는 주 안에서 거듭나기라는 제목으로 출간되었습니다. 그는 청년 선교단체인 펄스를 세워서 전 세계 젊은이들에게 복음을 전했고 지난해 애즈베리 대학교에서 벌어진 애즈베리 부흥을 일으키기도 했습니다. 니콜 목사는 지난 사월 그리스도의 십자가 수난일을 기념하는 성금요일에 놀라운 캠페인을 펼쳤습니다. 어메이징 그레이스를 부르면서 복음을 전하는 영상을 라이브로 공개했는데요. 씨비엔 뉴스에 따르면 펄스는 이천이십사 년 사월 성금요일에 Anthem of 캠페인을 시작하였다고 보도했습니다. 캠페인 이름인 Anthem of Grace에 걸맞게 방송은 유명한 노래의 가사를 면밀히 반영한 낭송 공연과 함께 어메이징 그레이스의 아카펠라 가스펠 합창으로 시작되었습니다. 감동적인 소개에 이어 니콜 목사는 Anthem of Grace의 영감에 대해 공유하면서 이를 예수께서 무덤을 극복하셨을 때 풀려난 인류의 합창이자 축제라고 설명했습니다. 이 방송에는 Latin American Christian contemporary 밴드인 미엘산 마르코스도 출연했습니다. 이 밴드는 이천 년에 세 형제가 결성한 후 수천 명이 좋아하는 음악을 만들어낸 큰 영향력을 발휘했습니다. 또한 강력한 간증과 놀라운 복음 합창단을 들을 수 있으며 여러분의 삶에서 하나님의 은혜에 대한 이야기를 나눌 기회를 얻고 어메이징 그레이스를 직접 들려주었습니다. 니콜 목사는 여기서 원색적인 복음을 강력하게 전했습니다. 니콜 목사와 그의 팀은 이 영상을 유튜브와 소셜 미디어를 포함한 백육십 개 이상의 티비 방송국에서 총 백 개국 이상을 전파했습니다. 또한 무려 육십 개 이상의 언어로 번역되었습니다. 이 캠페인은 거의 육천칠백만 명의 사람들의 삶에 영향을 미쳤으며 칠만 육천 명이 신앙을 고백했다고 했습니다. 니콜 목사는 은혜의 찬송가는 축하입니다. 저는 이천 년 전 예수가 십자가에서 죽고 무덤에서 부활하여 우리의 죽음을 물리쳤을 때 하나님께서 이 은혜의 찬송가를 풀어주셨다고 믿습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그 일이 일어났을 때 문자 그대로 인류의 합창이 우리가 충분히 훌륭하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무덤을 이기고 우리를 위한 길을 만드셨다는 것을 축하하기 위해 풀려났습니다. 니콜 목사가 이끄는 펄스는 전 세계 삼억 삼천만 명의 이상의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했습니다. 니콜 목사는 예수께서 올해 방송을 통해 우리가 나라들에 다가갈 수 있는 길을 마련해 주셨다는 것은 분명합니다. 우리는 이를 가볍게 여기지 않았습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또한 올해 방송에 대한 반응과 영향은 예수님과 함께라면 무엇이든 가능하다는 것을 분명히 보여줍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이 캠페인은 내년 사월까지 일 년 동안 진행되는데 시청자들은 일 년 내내 하나님의 은혜로 삶이 어떻게 변화되었는지에 대한 이야기를 제출할 수 있다고 했습니다. 또한 잘 알려진 찬송가인 어메이징 그레이스를 부르는 자신의 클립을 보낼 수 있다고 했는데요. 니콜 목사는 성경에서 종말에 대해 말하는 내용을 상기시키며 예수께서 전쟁과 소문과 전쟁과 다른 일들이 있을 것이라고 선포하는 것을 언급했습니다. 그리스도 이후 모든 세대가 그분의 재림을 기다렸지만 홀은 지금의 세계 상황이 그것이 더 임박한 것처럼 느끼게 한다고 말했습니다. 니콜 목사는 전 세계적으로 속도가 빨라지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보고 있는 것은 어둠이 더 어두워지고 악이 더 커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와 함께 빛이 더 밝게 보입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그는 예수를 안다고 주장하는 모든 사람이 하나님의 선하심을 증거하기를 원하며 이것이 세계적 상황을 즉시 바꿀 것이라고 믿는다고 말했습니다. 니콜 목사는 하룻밤 사이에 세상을 바꿀 것입니다. 성도들의 간증만으로도요. 라고 말하며 요한계시록에서도 우리는 어린 양의 피와 그들의 간증의 말씀으로 이길 것입니다. 라고 말한다고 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지금 이 순간에도 일하고 역사하고 계십니다. 직접 복음을 전하기 위해 찾아가지 않아도 이제는 전 세계의 온라인망을 통해서 어메이징 그레이스를 통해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불려지며 전 세계의 복음이 퍼져나가고 있습니다. 내가 기쁨으로 그들에게 복을 주되 분명히 나의 마음과 정성을 다하여 그들을 이 땅에 심으리라. 예레미야 삼십이 장 사십일 절 말씀. 오늘도 승리하세요. 복음 안에서 자유하세요.